돈도 얼마 없는데 들어가도 될라나?
어서 오세요. 어르신 어디가 불편하세요?
예, 가슴이 답답하고 아파서.
네, 그러면 여기에 성함이랑 주민등록번호 적어주세요.
네.
주민등록번호, 전화번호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.
어, 안녕하세요. 십여 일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.
그 외에 다른 부위는 뭐 편찮으신 데는 없으시고요.
예, 뭐.
어르신 이거 한 알에 이거 한 봉지 이렇게 드시면 돼요. 뭐 잊어버리지 말고 꼭 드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머, 어르신, 이게 다 뭐예요? 아니, 왜 과자를 이렇게 많이.
아, 무거우실 텐데.
이게 뭐예요, 어르신?
제 성이에요.
아, 어르신!
아, 로또나 맞춰볼까? 이십이, 삼십. 어? 이거 뭐, 뭐 된 것 같은데? 이야, 삼 등! 어떡하지?